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내가 노래함은, 내가 노래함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행복한 건, 내가 행복한 건 하나님이 너랑 나랑 함께 하시니까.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사랑해요. 내가 노래함은, 내가 노래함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행복한 건, 내가 행복한 건 하나님이 너랑 나랑 함께 하시니까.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어려워 잉잉 어려워 그만두고 싶지만 무서워 앙앙 무서워 도망가고 싶지만 짠짜잔 짠짠 나는야 씩씩한 주님의 군사 믿음으로 용감하게 걸어갈래요. 어려워 잉잉 어려워 그만두고 싶지만 무서워 앙앙 무서워 도망가고 싶지만 짠짜잔 짠짠 나는야 씩씩한 주님의 군사 믿음으로 용감하게 걸어갈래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유치부 예고 유치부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전사님이랑 우리 손 들고 함께 샬롬으로 인사해 보도록 할게요. 샬롬! 자, 우리 옆에 있는 우리 가족이나 동생이나 언니 오빠가 있어도 우리 함께 그 가족들에게도 인사해 보도록 할게요. 샬롬! 우리 친구들 벌써 10월이 되었어요. 10월 동안 우리 올 한 해 10월을 맞이할 동안 우리 예고 유치부 친구들 키도 많이 크고 지혜도 자라고 생각도 많이 자랐을 텐데요. 10월 동안 우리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우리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 10월 첫째 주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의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 하나님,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가장 바른 자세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예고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마가복음 8장 29절 중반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마가복음 8장 29절 중반절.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오늘 전도사님이랑 하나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마가복음 4장 39절 말씀. 아멘. 아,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이랑 함께 하나님 말씀을 배워볼 텐데요. 그런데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예고 유치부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줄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의 이름은 믿음이래요. 우리 믿음이에게 다 같이 한번 인사해볼까요? 믿음아, 안녕. 그런데 믿음이 표정이 뭔가 속상한 일이 있나 봐요. 우리 믿음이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우리 함께 물어보도록 할게요. 믿음아, 얼굴 표정이 속상한 것 같은데 혹시 무슨 일 있니?
으악, 우리 엄마가 아파서 병원에 있어요. 정말 슬퍼요. 또 밤에 울쾅쾅 천둥번개가 치면 나는 너무 무서워요.
저런, 우리 믿음이에게 그런 일이 있었구나. 우리 믿음이 정말 많이 힘들었겠다. 우리 예고 유치부 친구들도 믿음이처럼 무섭고 힘든 일을 만난 적이 있나요? 천둥번개가 쳐서 무서워한 적도 있나요? 태풍 때문에 바람이 세게 불어서 바람이 무서워, 난 나가지 않을 거야 라고 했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있나요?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도 무섭고 힘든 일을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온대요. 우리 친구들과 같이 너무 무섭고 나 너무 안 나갈 거야, 힘들어 라고 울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했는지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말씀 이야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말씀 속으로 출발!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31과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아픔과 고통이 없는 사랑으로 가득한 곳이란다. 하나님 나라가 너무 궁금합니다. 더 말씀해 주세요. 그래, 그래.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 네, 예수님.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로 떠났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바람이 불고 큰 파도가 일렁이기 시작했어요.
와, 회오리 바람이다. 배 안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어. 이러다가 배가 뒤집혀 우리 모두 죽고 말 거야. 아, 너무 무서워. 그런데 예수님은 왜 안 보이시는 거야? 선생님, 일어나세요. 우리가 모두 바다에 빠져 죽게 되었어요. 어서 일어나 우리를 좀 도와주세요. 어서요. 바람아, 바다야, 조용하여라. 잔잔하여라. 아니, 이럴 수가. 바람도 파도도 모두 잠잠해졌어. 세상에 이런 일이. 바람과 바다가 예수님께 순종하고 있어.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사실 좀 무서웠습니다. 지금 저희 눈앞에서 일어난 일은 너무 놀라워요. 도대체 선생님은 어떤 분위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 겁니까?
친구들, 우리 예수님은 바람과 바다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거센 바람도 큰 파도도 쉿 잠잠해져요.
자, 우리 예꼬 유치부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 이야기 잘 보고 왔죠? 우리 친구들도 바람이 쌩쌩 불고 파도가 크게 치는 것처럼 무섭고 힘든 일을 만날 때가 있나요? 또 믿음이 아까 우리 만났던 친구처럼 가족이 아플 때도 있어요. 우르르 쾅쾅 전도사님이 아까 말했듯이 천둥과 번개가 쳐서 무서울 때도 있어요. 또 친구들과 싸워서 속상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무서워하거나 걱정하지 말라고요. 우리와 함께 늘 하시는 예수님이 계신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힘들고 무서울 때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힘들고 무서운 마음을 알고 평안함을 주신대요. 전도사님과 함께 샬롬 이렇게 인사하는데 샬롬의 뜻은 평안하세요 라고 있는데 우리 마음에 예수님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이 있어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나에게 평안함을 주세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안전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마음에 평안함을 주실 거예요. 어렵고 무섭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우리 꼭꼭 기억해서 예수님께 기도하는 우리 예꼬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 예꼬 유치부 친구들이 무섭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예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우리 친구들의 마음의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시간 하나님께 드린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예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귀한 정성의 예물을 드렸습니다. 또한 우리의 귀한 마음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거 기뻐 받아 주세요. 하나님, 일주일 동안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어린이집 유치원 생활 잘하고 하나님께 다음 주 주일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우리 예꼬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